아, 하나 있죠. <clears throat> 아, 저기 있다, 하나. 쇼핑. 왼쪽 핑 두 대.
들리는 거 없어요, 아직.
아, 쇼핑 나와 있다.
원 안에 있어.
어,
어, 쇼핑 확인.
쇼핑 끝?
생각 나요?
네.
여기 끝.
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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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바로 앞인데?
어, 바로 앞에.
어, 붙일게요.
네.
바로 앞에. 얘 개피. 얘 진짜 개피예요. 진짜 많이 때렸어요.
어?
아이고, 많아?
얘 좀 이상한데?
어, 얘 이제 피 빨아요.
나 그냥 헤드 템 났어 그냥.
아, 저기 하나 더 있다. 색이죠, 형.
잘 쏜 거겠지 그냥?
여기, 여기. 담 뒤에.
왠지.
제 바로 앞에.
형님 나 손 좀.
어, 어, 그럼.
연막 너무 많이 까면 안 보여 근데.
얘 그쪽으로 가요.
아, 그쪽으로 간다.
아, 아니다. 얘 드링크 빨고. 폭 던져요, 제이슨으로. 어, 잘못 던졌어, <laughs> 레전드. 연막 안으로 들어갔어.
어?
아,
What?
왜?
죄송합니다.
얘 기절, 얘 기절.
아예 아닙니다.
아니, <laughs>
제가 금방 살려드릴게요.
Good, 좋아요.
바사인가요?
아, 바사 아닙니다 얘.
마지막? 네. 그러면 아마 쇼핑 안에 있을 듯.
어, 내 낙하, 낙하, 낙하.
어? 뭐야, 이거? 이거 끝났다.
끝, 끝, 끝.
나이.
나이스.
뭐 있어?
치고 있어요?
바로 앞에. 여기, 이제 올린다.
아, 저기 하나 더 있네. 여기 돌뒤 딸피. 쇼핑 돌뒤.
아이고, 아이고.
붙인다는 거 어디야? 높이?
이게 바로 앞에 붙어 있어. 하나. 잠깐만, 이거 뒤로 한 칸. 잠깐만, 나 이거. 이거,
아, 왼쪽. 걔 기절. <clears throat> 붙인 애 기절. 쇼핑 뒤.
나이스.
아무튼.
하나 더 있다. 이쪽 하나 더 있어요. 쇼핑 너머에.
쇼핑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얘 딸피. 얘 기절. 왼쪽 둘 기절.
알았어.
위에 둘 남은 것 같아요.
오케이.
최소 하나, 최대 둘. 아, 저기 하나 뛴다.
저 그냥 거기로 다시 갈게요.
연막 쪽으로. 지금 나무 뒤. 확킬입니다. 기절이다, 얘도.
막, 이렇게, 예.
이거 라스트 하나 아니야?
맞아요.
여기 돌 뒤에 있나 본데?
확킬이고. 네, 노핑 돌 있나 보다.
끝났어, 끝났어.
나이스.
끝났어.
야무지고.
저 제이슨한테 갈게요.
우리
나
근데,
나도
저도 가는 중.
죽어, 나 죽어.
붙인데 좀만 버텨봐. 아이고.
아니야, 얘네 좀 많아.
아, 못
두세 명?
많대요.
살아?
세 명, 아, 한 스쿼드, 한 스쿼드.
아, 미치, 뭐야. 조졌다.
하나 기절.
세 마리 더 있습니다.
네.
나도
예, 쇼핑 돌 쪽 기절이에요.
예? 아이고.
아, 탄이 없는데? 큰일 났다.
예, 살렸다. 하나 그쪽으로 가는데? 나이스. 여기 하나 더. 여기 둘 더 있어요, 여기. 제 앞에. 하나 기절. 하나 남았어요. 아, 차 터진다, 이거.
터진다.
나이스.
나이스.
살린,
차 보급 옆에 세우자.
야, 뭐야, 개만. 뭐야, 못 붙었나?
바로 앞에 있어요?
Yes.
아,
나이스.
뭐야.
어? 뭐야?
꼭 붙여서 굴려요, 그냥.
화이팅.
1대3이, 1대3.
어, 어, <laughs> 뭘?
와! 할 거에 치어 삼아? 이건 또 뭐야?
오, 힐 안